아, 나도 진짜 서러워서 진짜 백만 유튜버 돼야지.
뭔 소리야? 무슨
네가 잘해야지. 자다가 잠깐 찔렀다고 나한테 미쳤냐고 욕하고 앉아있고. 나도 같이 밤샜거든? 드디어 인텔 코어 십 세대 CPU가 출시되었습니다. 영재 컴퓨터는 인텔의 플래티넘 파트너사로 인텔의 최신 CPU 출시 전 미리 성능 테스트를 할 수 있게 엔지니어링 샘플을 제공받고 있는데요. 이번 인텔 십 세대 역시 최고 사양인 인텔 코어 i9 만구백 케이를 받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성능 벤치부터 게임 벤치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요 스펙을 소개해드리자면 십 코어 이십 thread 설계이며 base clock 삼 점 칠 기가헤르츠, 최대 clock 오 점 삼 기가헤르츠로 전작인 구천구백 케이보다 코어 수와 clock이 모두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all-core boost는 얼마일까요? 구천구백 케이의 경우 사 점 칠 기가헤르츠였는데요. 만구백 케이의 경우 코어가 두 개 더 늘었음에도 사 점 구 기가헤르츠로 더 강력해진 all-core boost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버스 역시 이육육육 메가헤르츠에서 이구삼삼 메가헤르츠로 올라갔고요. 열 설계 전력도 구십오 와트에서 백이십오 와트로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CPU 소켓까지 엘지에이 천이백으로 변경된 것은 정말 아쉽네요. 여전히 제조 공정이 십사 나노미터인데도 말이죠. 가격은 해외 기준 사백팔십팔 달러로 공개되었고요. 초도 수량이 작아 팔 세대와 구 세대 때와 마찬가지로 초반에는 구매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먼저 성능 벤치를 해보겠습니다. 벤치는 파이어스트라이크와 시네벤치 알 이십을 사용하였으며 전작인 구천구백 케이와 성능 비교 후 비슷한 가격대의 AMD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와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불공격입니다. 인텔 코어 i9 만구천 케이의 CPU 점수인 physics 스코어는 이만 구천팔 점으로 전작인 구천구백 케이의 스코어인 이만 삼천사백사 점과 비교하여 이십오 퍼센트 정도 향상된 성능을 보여주네요. 그렇다면 AMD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는 어떨까요? 삼천구백 엑스는 이만 팔천이백칠십팔 점으로 만구백 케이가 더 높은 스코어를 얻었지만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의 스코어가 두 개가 더 많은 것을 감안한다면 만구백 케이의 성능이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시네벤치 알 이십의 결과값입니다. 만구백 케이의 single core 스코어는 오백삼십이 점이며 구천구백 케이의 스코어는 오백십이 점으로 큰 차이는 없었으며 마찬가지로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의 single core 스코어 역시 오백이십오 점으로 세 가지 CPU의 single core 성능이 거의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multi-core 스코어는 만구백 케이가 육천이백팔십삼 점, 구천구백 케이가 사천팔백육십칠 점, AMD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가 칠천이백사십구 점으로 코어 수에 따라 스코어가 갈렸습니다. multi-core의 성능을 체크하는 것이므로 십이 코어 이십사 thread로 설계된 AMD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가 가장 높은 스코어를 기록하네요. 어, 지금까지는 실성능이랑은 무관한 벤치 테스트라 재미로만 보았다면 지금부터는 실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GAMING 벤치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배그입니다. 어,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이며 최고 사양 CPU인 만큼 all ultra로 옵션을 설정하고 테스트하였습니다. 리플레이 벤치의 특성상 정상적인 프레임 값이 아닌 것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초반 낙하 구간에서 만구백 케이가 구천구백 케이보다 프레임이 십 퍼센트 정도 더 높게 나왔으며 두 번째 구간에서도 만구백 케이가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줬고 비슷하게 칠 퍼센트 정도 더 높았습니다. 세 번째에서도 당연히 만구백 케이가 좋게 나왔고 차이는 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다음은 변인 통제 테스트가 가능한 레인보우 식스 시즈입니다. 어, 해상도는 역시 full 에이치디이고요. 울트라 옵션으로 설정하고 테스트하였습니다. 레식에서도 꽤 차이가 있었는데 만구백 케이가 이십 프레임이나 더 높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요즘 인기가 서서히 오르고 있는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워존입니다. 해상도는 역시 full 에이치디이고요. 게임 옵션은 높음 옵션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여기에서는 변인 통제가 너무 안 되어서 자세한 설명은 뒤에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losed beta 서비스 중인데 서서히 인기를 얻고 있는 발로란트입니다. 해상도는 역시 full 에이치디이고요. 그래픽 옵션은 모두 높음 옵션으로 설정했습니다. 최적화가 잘 된 만큼 둘 다 프레임이 엄청나게 잘 나왔는데 만구백 케이가 구천구백 케이보다 이십에서 삼십 프레임 정도 더 높은 십삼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구천구백 케이랑 만구백 케이를 비교한 결과를 그래프로 볼까요? 배그에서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만구백 케이가 항상 높게 나왔는데요. 레식에서는 눈에 띄게 이십 프레임 정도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사실 퍼센트로 따지자면 똑같이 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발로란트도 눈에 띄게 만구백 케이가 높은 성능을 보여주면서 십삼 퍼센트의 차이를 보여줬고, 워존도 당연히 만구백 케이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변인 통제가 극심하게 안되는 게임이어서 차이가 많이 날 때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차이가 나는데 적을 때는 일에서 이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날 때도 있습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벤치를 할 때마다 진짜 좋아졌다가 나빠졌다 하는데 이제 진짜 승질나가지고 앞으로 벤치 목록에서 이 같은 게임은 이제 뺄 예정입니다. 이상해 이상해. 어, 결론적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면 굉장히 큰 차이이기 때문에 high-end 피씨 유저들의 주머니를 털기에 충분한 CPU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비슷한 가격대의 라이벌 삼천구백 엑스와 비교한 결과는 어떨까요? 배그에서는 만구백 케이가 십에서 십오 프레임 정도 더 앞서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레식에서는 거의 비슷한 결과를 보여줬지만 워존이나 발로란트 역시 만 구백 케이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역시 게임 성능은 인텔이 여전히 앞서는 모습이고요. 가성비 라인에서의 AMD는 매우 탁월하지만 하이엔드 영역에서는 지금까지와 같이 인텔이 앞서 나갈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인텔 십 세대 CPU의 엠바고 해제에 맞춰 최고 사양 인텔 코어 i9 만구백 케이를 전작인 구천구백 케이와도 비교해보고 라이벌 AMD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와도 비교해보았는데요. 순수 CPU 성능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no overclock 상태에서 메모리도 고clock이 아닌 일반 이만 천삼백 clock의 일반 삼성 메모리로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역시나 게임은 인텔이구나 하는 생각이고요. 사실 또 십사 나노미터로 나와서 발열 문제라던가 소켓 변경 등 걱정되는 부분도 있었지만 풀옵션 게임을 원하는 유저들이 하이엔드 피씨를 또다시 인텔의 CPU로 제작할 수밖에 없는 충분한 매력의 CPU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오버클럭 시의 성능 차나 AMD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와 어, 작업 성능 차이 등 해보고 싶은 것이 많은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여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내일이 될 것 같네요. 근데 이거 내가 알기로는 이거 CPU 박스를 받는 사람이 없을 텐데 누구 거냐 이거?
그 뜨뜻.
뭐라노?
네?
뭐
뭐야 이거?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닐걸요? 그게 이거라고요?
어. 야, 너무하네 진짜. 아, 나도 진짜 서러워서 진짜 백만 유튜버 돼야지.
뭔 소리야? 무슨
네가 잘해야지. 자다가 잠깐 찔렀다고 나한테 미쳤냐고 욕하고 앉아있고. 나도 같이 밤샜거든? 구천구백 케이가 십육이었고 이번 게 이제 이십 메가인데 사 메가가 늘어난 거지.
에스 이십육, 이십.
그냥 코어 두 개 늘어나면서 할당 두 개 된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것 때문에 성능 차이는 없었어요.
그렇지.
그럼 싱글 코어 점수는 그 얘기 똑같다는 거네.
네, latency가 줄어들거나도 하지 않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오늘 순정 상태에서 했다는 거야.
네.
오버클럭도 안 했고 램도 그냥 일반 램.
네.
여기서 더 좋은 성능이 나온다는 거지. 고clock 램을 쓰면 서린에서 수입하는 지스킬이나 이런 거 있잖아.
네. 램 오버클럭이 너무 안 돼요. 일단 막시머스 보드 해봤는데 뭐 사천 clock에 실 십칠? 이건 제가 웬만한 보드에 다 성공을 해봤단 말이에요.
아니, 메모리 버스 올라갔는데 메모리 오버클럭이 잘 안 된다고?
바, 바이오스 문제일 수도 있어요. 네, 초기라서.
맞아. 바이오스가 그런 오류가 있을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박스가 우리한테 들어온 게 이게 뜨뜨뜨인 거란 말이야.
보드가 아니고, 네.
근데 그 뭐라고 들어왔냐면 엔지니어링 샘플은 메모리 오버클럭이 안 돼서 이 박스를 대용해서 준 거야. 그 결론은 엔지니어링 샘플이라서 메모리 overclock이 안 될 수도 있다.
그 저걸로 하면 잘 될 수도 있으니까.
그지 그지 그지.
그리고 터보 clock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정말 그걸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놔서 그 싱글에서 듀얼 정도가 오 점 삼 기가헤르츠까지 터지는 걸로 아는데,
나는 하나만 오 점 삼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점 이가 두 개고.
아, 근데 일단 개수가 중요한 것보다는 그걸 실제로 터지냐가 중요한 건데, 한 개라도 그 정상적으로 계속 그 부스트가 터지게끔 해주면 엄청난 게임,
아니 몇 기가, 몇 기가까지 확인했는데.
게임 킬 때요?
사 점 사 점 구.
어.
무조건 사 점 구였어요.
all core 사 점 구 오버 저 저거니까 코어 하나만 만약 구동시킨다면.
예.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인텔이 마케팅할 때 그 마케팅 내용에 이런 걸 넣어요. 사실 게임은 single core boost가 중요하신 거 아시죠? 하면서 뭐 페북에도 그렇고 에스엔에스에 전부 그렇게 마케팅을 한단 말이에요.
오 점 삼이 박혀 있다고.
네, 근데 실제로는 오 점 삼으로 싱글만이라도 그렇게 제대로 터지는 걸 본 적은 없어요.
음, 그럼 이거는 뜨뜨뜨님 거를 이거를 만들면서 한번 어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만구 케이는 확실하게 구구 케이에서 진짜 아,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야 돼 하는 사람한테 문-, 분명히 좋은 아이템이 되겠지만, 어, 몇 가지 아쉬운 부분이 이에스 샘플 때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확인이 되었고, 네, 싱글 토 그런 것도 있고,
싱글 터보, 싱글 터보 문제라든지 램 오버클럭은 어디까지 먹힌다고?
네네, 사천까지는 먹었는데, 네, 네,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사천? 삼천이백이 아니라 사천? 그럼 됐어.
그램은 사천 무조건 들어갔어.
그럼 됐지. 그럼 얼마를 말하는 건데?
사천사백에서 사천육백까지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 들어가야 된다고?
전압을 빡세게 넣고. 네. 원래 제가 했던 팬텀 아이티엑스라든지 아니면 막시모스 전작 구 세대 보드에서도 어떻게 어떻게 전압 빡세게 넣으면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램 타이밍을 제가 씨엘 이십이까지 주고 이 차 램 타이밍 막 이십오, 이십육 이렇게 풀고 난리를 다 쳐봤어요. 다 안 들어갔거든요.
결국은 이 시판 제품 가지고 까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오늘 이거 집에 가져가야죠.
아?
아, 힘들어. 졸려. 진짜 밤새가지고 지금 몇 시간째 눈 뜨고 있는지 모르겠네.
사장님 하시하고 싶잖아요.
아, 근데 오늘 안 하면은 편집은 진짜 게으름쟁이 김세바가 편집 못 할 것 같아.
아니, 아니 해놓고 해놓고 나서 나보고 야 주말도 없이 편집하라 이거잖아 지금.
응, 그렇지. 큰 그림이지. 뭐야?
야 이거 오, 야
아, 내가 지금 아까 욕도 먹었는데 지금 칼, 칼침대 먹으라는 거냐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 어? 이거 갖고 이 두꺼운 지방철을 어떻게 뚫어? <laughs>